내 이상의 3분 절반 지났을 때 30%대 정도 성공한 것 같아. 절반 지났을 때 30%. 앞자리가 3이면 잡아. 법사는 보고
짤.
지금 우리 쪽으로 와요.
있어요.
네.
같이 두지 말고 그냥 전면 타고 정반대로 와 있어요.
X 근처로 딱 보여.
저 통과하다 죽을까봐.
전면 타면 거기 뭐 대아리 있으면 살잖아요.
불갈이 나왔고.
나 나왔어. 야정딜 할게.
야정딜 들어갔어.
특포 오면 줘요.
네. 줬어요, 그냥.
이미 들어왔어.
고인 하나 뺄게요.
끝나지?
나 8초. 8초 남았어.
준호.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남자 방금 나서 정화됐어. 인계해줘. 나 들어가야 돼.
도발.
잠깐만, 아무것도 아니네.
유출이 또 안 나온다. 제발.
조금이 뭐지? 아, 베이건이 뒤에 앉아서 옆에.
딜이 망했네. 아.
방송 보고 이야기.
예.
나왔고.
좋다.
50% 첫 줄 나와. 드아가 두 번.
내가 먹어야 돼.
안 죽여도 되겠다.
순환자리 되게 안 좋아.
라인이 좀
도발은 했어.
내가 도발했어, 다시.
아, 그래. 드아가 다 알아. 미래주의. 인계할게. 도발.
먹기 조심.
안 죽여도 되는 경우 아니야?
속도 되면 주세요.
바닥기만 밟아줘요.
네.
3번
깔았어.
초, 1초.
3분 40초. 40분. 쫄랐다.
나쁘지 않아. 드아가 두 번 먹고 이거 먹고 그냥 들어가.
중호.
본진 조심.
제발, 제발.
나,
그가 세포 지금 한 번만 켜줘.
내가 올려줄게.
본진으로 돌아요.
세포 한번 켜줘.
딴 사람이 켰어.
X인데까지 와.
오케이. 사기찌지 뺄게.
나 왜 못 들어가죠?
1분 30초 안 지난 거 아니에요?
아니.
아, 100이 돼야 되는 건가?
어?
아니, 1분 30초만 지나면 되는데?
그러니까 정화된 상태만 지나면 돼.
들어간다, 들어간다.
정화됨이 아직 남아있었네. 받는 피해 15% 감소 저거.
세 번째 쪽 나왔어. 여기 잡을 수 있냐?
도발했고. 도발했어. 계속 들어가.
응.
없고.
남자 잘 없었어요?
강분이 지금 그거 되면 깔아주세요. 분투.
지금 없어. 다음 거에 던져줄게.
예.
방벽 뺐어. 딜러들 사이요, 딜러들 사이요.
증오 또 일로 온다. 아.
법사 경계, 법사 경계, 연막 있으면 빼줘.
이거 없어, 없어. 어, 건너가, 그냥. 지금 응.
치에 올렸어요?
도착하면 연막 갈게요.
도착해서 연막 하나만 빼줘.
와, 이거 나 나오는데, 씨. 깜짝.
그가 나오면 바로 인계해주네.
도발.
그리고 내가 2번 거까지 먹을게. 들어가 마지막 거만 먹어.
올라와요? 올라왔어요, 또.
알았지? 들어가 마지막 거만 먹어. 드가 지금 존나 세거든? 무속 줄라면 드가한테 줘. 지금 드가 존나 세, 지금.
오케이.
이번 거에 오숙 있지?
그러면은 이번 평호는,
고인도 있어요?
쫄 나오면 천찬 쓰고, 쫄 나오면 천찬에 고인 빼고, 아, 오숙 빠졌, 오케이, 오케이.
다른 보이는,
봤어. 이번에 천찬에 고인, 쫄 나오면 천찬에 고인.
돌발이 말랐다.
작업 감아줘.
없어, 나.
만화 관리해. 이번 거 살려야 돼. 이번에,
생석 있으면 다 먹어.
생색심 다 먹고,
조금만 X쪽으로 이동하자. X인데까지만 이동하면 된다.
쫄 나옴. 위치 되게 안 좋아. 아, 씨발.
아이, 위치가.
도발은 했고, 천찬 뺄 준비.
고인 썼어요?
들어가 이거 먹어야 돼.
내가? 오케이.
생석 다 먹어.
아, 수업을 잘못 듣
네임드 인계할게. 드가 딜해라.
안 움직여도 돼, 안 움직여도 돼, 안 움직여도 돼.
네임드 인계할게.
딜해, 딜해, 딜해.
뒤에 딜해라. 드가 딜해라. 드가 딜해라.
범딜이 더 세?
드가 딜해. 아니면 핵이 났는데? 풀 안 왔어?
조금만. 10초만 있다가.
5초.
여기서 잡겠는데?
써줘, 써줘, 써줘.
잡겠어.
그냥 써줘.
네, 썼어요.
써줘, 써줘.
나 방벽 킬게 전부 딜해. 딜러 사이야, 딜러, 딜러. 오케이, 드가 펑.
천이 생존기 하나도 없어요?
40초.
이건 광선이 위험해. 광선 때 딜러만 살려. 탱 죽여도 되니까. 드가랑 죽여도 되니까 딜러만 살려.
나도 힐 안 줘도 돼.
딜러만 살려. 소동에 딜러 넣어버려. 나 경계도 왔다. 내가 법사 경계 넣어줄게.
와!
어,
법사 경계.
못 돈대, 씨발.
연막도 쿨 있다 올 것 같기도 한데.
연막 안 와요.
이거 눈 먼저로 끝나기 전에 잡으면 돼.
아니?
방폭 20초 충분해, 충분해. 이거 딜러만 살리면 돼.
네.
딜러만 살리면 돼.
평화 올릴까?
아니?
아, 올리지마, 올리지마.
도발.
딜해!
청원은 안 돼.
맞네. 드화 넣는 게 맞네. 드화한테 되게 잘 나왔어.
딜해!
나 살려줘? 오케이.
아, 씨발.
아, 힘들었다.
뭐야, 이건.
아.
업적 봐.
아, 망토.
아, 망토는.